토트넘 핫스퍼가 잘 나가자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장 내에서뿐만 아니라 경기장 외적인 부분에서도 손흥민의 세심한 배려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동료 한 선수는 손흥민의 따뜻한 배려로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번리와의 경기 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사일 손흥민의 인터뷰를 소개하며 토트넘 선수단이 모두 축구를 즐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비씨는 토트넘은 공격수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났다. 올 시즌 토트넘의 득점력에 대한 우려가 있었다. 하지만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은 지금까지 리그 모든 경기에서 최소 두 골을 넣었다라며 케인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진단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새 캡틴으로 손흥민을 선택했고 유럽 축구에서 변방인 아시아인에게 주장 완장을 맡긴 결정은 매우 파격적이었습니다. 뚜껑을 열자 포스테코글루의 판단이 옳았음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은 유럽, 남미, 아프리카계 백인과 흑인들은 물론 어린 선수들까지 두루 통솔하는 동시에 모범이 되는 경기력까지 뽐냈기 때문인데요. 비비씨는 케인이 떠난 토트넘에서 누가 골을 넣을지 궁금했던 팬이라면 이제 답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방 압박을 주도했다. 가장 많은 스프린트와 가장 많은 압박을 시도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는 공을 소유하길 원한다. 경기를 지배하고 싶어한다. 가능한 한 높은 곳에서 상대 진영에서 플레이하길 원한다. 우리 선수들도 이에 부합하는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은 모두가 즐기고 있다. 경기장에서도 모두가 즐겁게 행복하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팀에 큰 도움이 된다라며 선수들이 똘똘 뭉쳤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케인의 공백은 누구 한 명이 아니라 모두가 나눠서 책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팀에 케인이 없다. 모두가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모두가 충분히 잘할 수 있다. 특히 윙에 좋은 선수들이 있다. 새로 영입한 브레넌 존슨도 있고 기대가 크다. 팀 스포츠이기에 모두가 골에 대한 갈망을 가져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이며 리더로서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매일 훈련에 임하는 태도부터 뛰어난 리더다. 우리 팀의 가장 이상적인 선수다라며 크게 만족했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경기 외의 부분에서도 감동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손흥민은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성공시킨 후 한 선수에게 뛰어가 안겼습니다. 보통 같으면 골에 도움을 준 선수에게 뛰어가거나 팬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 세리머니를 하며 기쁨을 만끽하는데요. 팬들 응원석이 바로 앞에 있었지만 손흥민은 후보 선수를 뜻하는 형광색 옷을 입은 산체스에 뛰어가 안겼습니다. 산체스도 함께 기뻐해주며 손흥민에게 축하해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산체스는 이번 시즌 토트넘을 떠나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토트넘은 오일 콜롬비아 국가대표 수비수인 산체스가 터키 수페르리가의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한다고 알렸습니다. 갈라타사라이와 사 년 계약 플러스 일 년 옵션을 맺었고 이적료는 구백오십만 유로 약 백삼십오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약스에서 성장한 산체스는 이천십칠 년 여름 아약스를 떠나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당시 토트넘은 그의 영입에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인 사천이백만 유로 오백구십팔억 원을 투자했는데요. 토트넘은 산체스가 얀 베르통언, 토비 알데르베이럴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수비진의 중심으로 성장하길 기대했지만 산체스는 토트넘의 기대와 달리 크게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꾸준히 경기에 나섰지만 기대만큼의 경기력은 선보이지 못하는 평범한 선수였습니다. 산체스의 가장 큰 문제는 잦은 실수였는데요. 백팔십칠 센티미터로 신체적 조건이 좋지만 에릭 다이어와 호흡을 맞추며 실수가 이어지면서 부담이 컸습니다. 이는 토트넘 부진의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때문에 산체스는 다이어와 함께 수비 불안의 원흉으로 지목돼 큰 비난을 받았고 토트넘 팬들은 당연히 산체스의 방출을 원했습니다. 토트넘은 공격진이 칠십 득점을 기록했지만 수비에서 육십삼 실점을 헌납하며 리그 팔 위에 그쳤던 것입니다. 결국 토트넘은 이천구 이천십 시즌 이후 십삼 년 만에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했고 산체스는 올 시즌 주전 경쟁서 완전히 밀려났습니다. 이런 산체스와 일곱 시즌을 함께한 손흥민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그에게 가장 먼저 안겼던 것입니다. 곧 떠나게 될 선수와 함께 세리머니를 하고 카메라에 잡혀 좋은 기억을 가져갈 수 있게 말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미리 생각해둔 나름의 배려였습니다. 산체스의 얼굴 표정은 어두웠지만 지난 우정을 깊이 나누고픈 손흥민의 진심에 산체스는 감동한 듯 보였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산체스는 손흥민에게 감사와 축하 인사를 개인적으로 건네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번 델리 알리처럼 산체스도 아쉬움과 후련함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산체스 이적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그가 클럽의 경기장에 있을 때 절대적인 헌신을 했다. 태도, 전문성, 헌신은 문제가 아니었다. 그럼에도 그는 정당하지 못한 수준의 무례함과 학대를 받았다. 다빈슨, 갈라타사라이에서 행운을 빈다. 항상 최고의 프로페셔널이었고 당시엔 큰 벽이었다. 성공하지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 행운을 빌어. 수년간의 헌신에 감사하다. 행운을 빈다며 미래를 응원하는 댓글이 대다수였습니다. 한국 팬들도 고맙다 산체스, 네가 다이어보다 낫다. 아무튼 수고했고 거기서는 행복하길. 정작 나가라는 놈은 안 나가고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의 경기 후 행동도 조명했는데요. 매체는 마지막 호루라기 소리가 난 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팀 동료들을 한 명도 빠짐없이 찾아가 포옹했다. 팀원 모두와 몇 마디를 나눴다. 선수단과 일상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클럽 내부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라며 손흥민의 리더십을 강조했습니다. 후보 선수든 주전 선수든 간에 일일이 선수들을 배려하는 손흥민의 모습이 현지에서도 귀감이 되는 모양새입니다. 한편 손흥민의 원톱 자리를 내주게 된 히샬리송에 대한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축구 팬들은 히샬리송이 축구를 못하게 된 이유를 찾았다며 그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미모의 여친이 생겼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진에는 늘씬한 몸매를 자랑하는 여친의 사진이 여러 장 등장했고 히샬리송과 여친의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조금 남아있던 동정심을 걷어도 되겠구만 이 녀석 크크크. 이유를 알고 나니 뛰는 게 용하다. 브라질리언의 취향은 확고한 듯. 이상하게 잘 넘어지더라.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군.
그래, 그깟 공놀이, 챔스가 뭣이 중헌디 등의 재미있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해리 케인의 이적이 손흥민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단 주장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일 영국 매체 더 부트룸에 따르면 잉글랜드 축구 레전드 앨런 시어러는 팟캐스트에 출연해 케인의 이적이 손흥민에게 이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 부트룸은 일부 사람들은 케인이 엔지 포스테코글루 신임 감독 체제에서 뛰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궁금해할 것이다. 하지만 시어러는 케인이 떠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경기력이 높아질 수 있다고 믿는다고 전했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이 실제로 그 도전을 즐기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어러는 일부 선수들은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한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해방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면서 손흥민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케인이 떠났기 때문에 자신의 개성이 더 돋보일 수 있고 경기장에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손흥민은 케인이 떠난 것이 이익이란 것을 결코 인정하지 않을 것이지만 토트넘의 새로운 장엔 케인의 이적이 몇 가지 긍정적인 것을 가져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해트트릭을 폭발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주간 베스트 십일에 뽑혔습니다. 손흥민은 사일 이피엘 사무국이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피엘 사 라운드 이 주의 팀 공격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공식 베스트 십일을 선정하는 전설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을 향해 해트트릭을 만들었다. 팀의 핵심 선수가 된 데 따른 압박감을 즐기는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지 매체 풋볼런던에는 무려 평점 십을 받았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후스코어드닷컴과 풋모 평점도 모두 양팀 통틀어 최고인 구 점 육이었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베스트 십일 공격진에는 엘링 홀란과 에번 퍼거슨이 선정됐습니다. 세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로비 파울러, 앨런 시어러, 토니 예보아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피엘에서 같은 날 해트트릭을 폭발했습니다. 역사적 활약을 펼친 이들은 전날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가 뽑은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도 나란히 최전방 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더불어 토트넘의 삼 연승을 이끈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 주의 감독으로 뽑혔습니다. 손흥민의 주장 리더십이 현지에서 부각되며 팀의 승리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이 내친 김에 우승까지 도전해 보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